빠르게 발전하는 드론 산업, 그 중심에서 전문가로 성장할 기회를 잡으세요. 동국대학교 드론아카데미는 최신 드론 기술을 기반으로 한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을 통해 드론 전문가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국가 자격증 취득부터 드론 정비사, 드론 촬영사, 청소년 드론 지도자 등 실무에 바로 적용 가능한 민간 자격증 과정까지 드론 기초부터 고급 비행, 촬영, 정비, 코딩까지 드론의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찾아가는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공공기관, 기업, 학교 등 원하는 장소에서 드론 체험과 전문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습 중심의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최고의 강사진이 함께하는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에서 드론 전문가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드론의 미래, 여러분의 꿈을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가 함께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반짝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